그래서 주나라 시대의 사고방식이 이어졌다는 거겠네요.
그렇죠. 공자의 정치 사상이 주나라의 제도와 사상을 골격으로 만들어지고, 또 공자의 사상이 맹자에게 전해지고, 또 맹자가 정리한 유아기 체계가 나중에 이제 진나라를 이은 한의 지배 이념이 되면서 중국 역대 왕조의 통치 이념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이런 사고방식에서는 오늘날의 국제관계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거든요.
전혀 다른 시각이라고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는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는 표가 상징하듯이 평등의 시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근대 이후에 자리 잡은 사고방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즘 사람들이 그걸 별로 의식을 안 하더라고요.
네, 네,
요즘엔 너무나 인간은 평등하다는 게 일방적인 뭐 전제가 돼버리니까 옛날에도 그랬는 것처럼 생각을 해요.
네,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근대 이후에는 사람 사이에도 차별을 두지 말아야 하듯이 나라 사이에도 이 관계가 평등하다고 설정을 해놓거든요.
네,
그런데 너무나 당연해 보이는 이 설정, 이 원칙이 동양 역사에서는 100여 년만 거슬러 올라가도 없었단 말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전근대 사회를 신분대 사회라고 부르잖아요.
네,
신분이라는 게 뭡니까? 사람 사이에 차별을 뒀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똑같은 행동을 해도 양반하고 평민들이 하는 행동이 다를 수가 없잖아요.
네,
요즘도 이거 군대 가면 볼 수 있어요.
음,
군대 가면은 이 쫄병들은 장교에 대해서 깍듯하게 경례 붙이고 인사를 안 하면 그 영창감이거든요.
네,
근데 장교들은 장난스럽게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그만이고, 이게 계급하고 신분이라는 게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겠네요.
그럼 이게 그런 풍조에서 사람 사이에만 차별을 뒀겠습니까?
네,
원칙은 되게 일관성이 있잖아요. 앞서 언급했듯이 통일제국을 이룬 세력은 당연히 분열은 혼란을 부른 뿐이라고 강조하고 싶겠죠.
네,
더욱이 공자가 살았던 춘추시대하고 그 이후인 전국시대는 실제로 분열로 인한 경쟁이 심해가지고 이걸로 험한 사태가 많이 생겼고요.
네,
그러니 이런 혼란에 염증을 내면서 주나라를 이상적인 나라로 설정을 했던 공자도 어떻게 생각을 했겠어요? 세상은 하나의 천자 아래 통일이 되어 있어야 하고, 천자 이외의 지도자는 그저 천자에게 위임을 받아가지고 자기 지역을 다스리는데 불과했다고 설정을 하는 겁니다.
음,
이게 요즘 민족 자결주의 원칙에 따라서 동질감을 가진 사람끼리 정부 세우고 그 사이에서 자기들 지도자 뽑는 걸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이 체제하고는 차이가 큰 거죠.
네. 그래서 국제관계를 보는 시각이 달랐다는 거군요.
그렇죠. 이런 개념에서는 원칙적으로 독립국가라는 게 없어요. 천자의 교화를 거부하는 오랑캐가 있으면 있었지. 그래서 지금도 중국의 역사학에서는 국제관계사, 이 관계사라는 개념 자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만큼 중국에서는 자신들이 인식할 수 있는 세계를 중국이라는 하나의 단위로 파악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른바 사대주의라는 것도 원래는 그런 차원에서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자체는 유학자들에게 당연히 지켜야 할 예법으로 여겼죠. 근데 지금은 사대주의자라고 하면 민족 주체성을 잃은 채 강대국의 눈치나 보고 빌붙어 먹으려는 무리 정도로 인식된 사실상 욕이나 다름없는 말이 돼버렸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똑같은 사대주의라는 말도 전근대하고 근대가 전혀 다르게 해석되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개념이 중원을 장악한 제국에게 어떻게 이용됐겠어요? 천하는 통일되어서 있다는 원칙을 중원 체제에 순응하지 않는 집단에게 침략의 명분으로 이용해 먹게 된 거죠. 지금 시대 같은 시대에는 얼핏 이해하기가 어려울지 몰라도 이 시대에는 침략의 명분도 점잖은 걸로 삼아요. 실리를 노골적으로 숭상하는 현대국가에서는 뭐 지금 국가 이익을 위해서라는 것이 전쟁의 명분이 되죠. 그러니까 도의적으로는 문제가 있어도 나라의 이익이 있어도 있으니까 뭐 이런 침략 전쟁을 해도 국민들한테 대충 눈 감아달라, 뭐 요렇게 설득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예요.
네.
하지만 유교 같은 동양 이념에서는 이익을 밝히는 것 자체가 소인배가 할 짓으로 간주되죠.
네.
당연히 군자의 국가를 운영해야 될 천자가 뭐 이익을 위해서 전쟁을 벌인다는 식의 명분을 내세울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즐겨 쓰게 된 명분이 예의 범절도 모르고 설치는 미천한 것들을 사람 만들어 보겠다는 식이에요.
아,
그러니까 뭐 조공을 안 바쳤다는 것도 예법 차원에서 해석을 하는 거죠.
네.
당연히 지켜야 될 예의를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이것들을 사람 만들어 보겠다. 이게 이제 그 항상 침략의 명분이었거든요.
네.
그 뭐 예를 잃었다 뭐 이런 게 이제 옛날 전쟁 같은 뭐 사실 지금의 선전포고나 다름없는 국사전달에서 나오는 것도 이런 차원이에요. 근데 핑계는 핑계일 뿐이거든요. 명분은 이렇게 점잖게 내세워도 결국 천자 입장에서는 자기 통제에 들어오지 않는 집단을 꺼리낌 없이 정벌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네.
결과적으로 중국적 천하관은 이 중원을 장악한 군주들의 정치, 군사적인 팽창을 옹호하는 이념적 역할을 하는 거죠. 세월이 흐른 지금도 결국 중국의 팽창과 주도권 장악을 위한 이용으로 그대로 이용되고 있거든요.
네.
중화사상이 그렇게 독선적이고 배타적인 거라면 왜 정복되지 않은 주변 세력들까지 영향을 받게 된 거죠?
당연히 생기는 의문이죠. 우리 조상들을 포함해서 중국의 주변 국가들은 실제로 인정했던 것도 아니면서 무엇 때문에 형식적으로라도 조공책봉 관계 같은 이 복속 관계를 수용했을까라는 의문이 이제 뭐 여러 사람이 제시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유를 보면 뭐 나름대로 일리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이유로는 어쨌든 전근대 동양사회에서는 중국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이 일단 기본이죠.
네,
그런데 이건 단순히 중국 제국이 가진 군사력이 두려웠다 이런 차원에서 끝나는 건 아닙니다. 어느 시대나 막대한 유형무형의 자원을 보유하고 있는 선진국에 대해서 주변 국가는 아쉬운 게 많은 법이거든요.
네,
전근대 중국 역시 방대한 영토에서 나오는 물적 자원은 물론이고 주변보다 앞선 선진기술, 문화를 가지고 있었죠.
네,
또 주변에서 시작된 문화라도 일단 이 시대에는 중원으로 흘러 들어가서 발전하기가 쉬웠던 거고요.
네,
그러니까 주변 국가들에게는 눈에 보이는 물적 자원 못지않게 탐이 나는 요소들이 많은 거죠.
음, 네,
그래서 주변 국가들은 그걸 얻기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노력을 기울이게 되죠.
음,
그런데 중국의 입장에서는 바로 이걸 이용해서 관계를 딱 끊어버리면 모든 문물의 도입 루트 자체가 차단돼 버리죠.
네, 네,
역대 중국 왕조가 이 점을 이용을 해가지고 조공사절 이후에는 원칙적으로 교육을 허용하지 않았어요.
음,
뒤집어 말하면 교육을 원하면 소공을 바치라는 의미가 돼버립니다.
네,
이렇게 되니까 중국과의 교역이 아쉬운 주변 국가들은 형식적으로라도 조공책봉 관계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현재 국제관계에서도 초강대국 미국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는 거하고 마찬가지죠.
음,
요즘 국가 생존의 곤란을 겪는 나라들 보면 대부분이 미국하고 관계가 단절되었거나 소외된 나라들이 많잖아요.
네, 네,
뭐 우리 북녘 동포를 비롯해서 쿠바나 이런 나라들.
네, 음,
되게 외교관계가 없고 이제 지금 와서 국교를 맺어주는 많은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단순히 강대국인 미국의 압박을 받아서만 그런 게 아니거든요. 강대국은 군사력뿐만 아니라 그에 맞는 경제력과 사회 문화적인 노하우를 갖추고 있게 마련입니다.
네,
그런 세력들하고 교류가 단결된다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분야에서 상당한 국가적인 손실을 각오해야 돼요.
음,
어떻게 보면 국제사회에서 자연스럽게 왕따를 당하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다못해 스포츠만 하더라도 뭐 축구니 야구니 이런 것도 지금 현재 트렌드를 파악하지 않고 그냥 자기들끼리 열심히 연습했다고 나가면 국제대회에서 참패당해요.
음, 음, 네,
그 유명한 얘기가 옛날에 영국 축구가 지들이 최고라고 해가지고 다른 나라와 교류 끊고 있다가 나중에 한 10여 년 후에 문길 열고 보니까 참패를 당했거든요.
음, 네, 네, 음,
종주국도 그런 꼴을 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사회에서는 세계 각국이 더럽고 안 입고 온 꼴을 보면서도 굳이 미국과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이유에 이런 요소가 한몫을 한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렇다면 결국 중국의 힘에 굴복했다는 건가요?
물론 요 얘기만 들으면 군사력이건 정치문화적 파격건 결국은 중국의 힘에 굴복하기는 마찬가지가 아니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네, 네,
하지만 이건 첫 번째 이유일 뿐이지 전부는 아니라는 겁니다. 당시 이 중국이 아무리 강대국이라도 하더라도 사실 주변에 그에 버금가는 강국은 많았죠. 어떤 경우에는 중원제국을 능가하는 나라도 있었죠. 예를 들어서 돌궐이나 흉노, 고구려 같은 나라들은 중국 제국도 함부로 다룰 수 없는 강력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으니까요.
네. 어,
그런 나라들이 단순히 중국의 영향력 때문에 신하를 자처하는 굴욕적인 관계를 받아들였을 리는 없죠.
음,
그렇다면 그 나라들이 이 중국이 요구하는 관계를 받아들인 이유는 뭐냐? 이걸 현대인들이 좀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네요.
쉽게 말하자면 이제 경제적 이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 알고 보면 내용이 좀 미묘해요.
네,
단순히 경제적 이익이라고만 얘기할 수 없는 게
네,
그냥 경제적 이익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얘기하면 이것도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중국의 결국 경제적 파워 앞에 굴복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거든요.
음, 네,
실제로 전문가를 자처하는 일부 사람들도 그렇게만 이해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가르치고 다니는 것 때문에 왜곡된 내용이 많이 퍼진 것 같아요.
네, 음,
흔히 조공책봉 관계를 두고 여기서 왜곡이 집중적으로 일어나는 분야인데 조공을 가는 측이 많은 조공품을 바쳐야 된다는 것만 강조를 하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요즘도 연예인들한테 뭐 바치는 걸 조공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조공은 바치는 거다 하는 의식이 굉장히 강해요.
음, 네,
그래서 실제로 뭐 드라마 같은 문화 콘텐츠를 보면은 조공품을 바쳐야 되는 조공품을 마련에 시달리는 이 부담을 느끼는 장면이 마치 세금에 시달리는 서민의 고통하고 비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그러고 보면은 조공 바치는 행위를 마치 조직폭력배 두목들이 이 자기 밑에 조직 보스들한테 상납금을 거둬들이는 그런 상황으로 여기거든요.
네, 음, 네. 그게 그렇지 않다는 건가요?
예. 조공책봉 관계에서는 그게 다가 아닙니다. 춘추 전국시대만 하더라도 이렇게 갈취하는 식의 조공이 적진 않았던 모양이고, 이후라고 사실 이런 조공이 완전히 사라진 거라고 잘라 말할 수는 없는데요.
네,
대부분의 시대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원래 중화사상에 있어서는 천자는 힘이 아니라 덕으로 천하를 다스려야 한다고 설정이 돼 있거든요.
네.
제후들도 천자의 힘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덕을 흠모해서 조공을 바치는 걸로 설정이 돼 있어요.
네.
근데 설정이 일단 이렇게 되면 이 덕을 베풀어야 될 천자가 제후들이 바치는 조공품을 낼름 받아먹기만 하면 사실 이게 이제 설정에 맞는 명분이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에서 강화된 것이 회사품 또는 하사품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받은 조공품에 대한 반대급부로 주어지는 물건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네.
사실 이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조공을 조공무역이라고도 불러요.
음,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받아먹는 게 아니라 주는 것도 있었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요소가 있어요. 조공 채권 관계는, 채권 관계라는 게 이렇게 단순히 주고 주고 받는, 뭐 영어로 give and take라고 하죠. 이런 게 여기 불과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럼 어떤,
중화사상에서는 일방적으로 갈취당하지 않는 것만 해도 고마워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차원에서 불과했다면 사실 중국의 강력한 주변 세력들이 아무리 형식적인 조공관계라도 그냥 주고 주고 받는 관계에 이렇게 상하관계를 의미하는 조공채권 관계를 맺어주지도 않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명분적으로는 덕을 과시하는 동시에 실질적으로는 주변 세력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유도할 조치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음,
그 조치 중 하나가 바로 회사품을 줄 때 몇 배를 주는 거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즉 하사품을 줄 때는 조공시가에 조공품, 받은 조공품 시가의 몇 배를 내려줘요.
네.
한 2배 정도는 기본이고, 보통 우리 조상들이 특히 심했는데 뭐 10배까지도 받아먹어요.
네. 네. 어,
쉽게 말해서 천재의 덕을 과시해야 된다는 명분을 위해서 중원제국이 엄청난 경제적 손실을 감수한 겁니다.
음, 네.
이렇게 되니까 주변 국가에서는 오히려 조공을 가고 싶어도 안달이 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안 그래도 중국하고 교역을 통해 가지고 들여야 될 게 많은데 조공을 가기만 하면 막대한 이익까지 보장되니까 당연한 일이죠.
네. 음, 네.
오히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반대로 조공을 오지 말라는 게 중국 측이 썼던 압력 카드예요.
음, 네. 아,
고려 말에 예를 들어서 명나라하고 고려 관계가 악화됐을 때 명측이 썼던 수법이 바로 이거예요.
네.
그 고려 쪽에다가 조공 오지 말라는 한마디 통보가 딱 들어오니까 고려 조정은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알거든.
음, 네.
그러니까 요즘같이 이른바 실용주의라고 하죠.
네.
현실적인 일리를 최고로 치는 국제관계에 익숙한 사람들이 이런 발상을 이해하기 어려워하더라고요.
어, 그럼요.
그 중국에서 허울에 불과한 명분을 위해서 그렇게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감수했다는 게 말이 되느냐고 아는 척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네.
사실 중국의 주변 국가가 하나둘도 아니고 수백 수천을 헤아리는 조공사절들한테 하나같이 이익을 보장해주자면 아무리 자금이 풍부한 중국이라도 재정 압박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으니까요.
음, 음, 음,
이렇게 중국 측에서는 난감한 점도 있었고 실제로 상당한 재정 압박을 받았던 것도 사례도 많아요.
네.
조공사절이 국경을 넘기만 하면 그 사절에 오는 비용까지 다 대야 되는 것이 당시 관례였으니까 엄청난 부담을 졌던 것도 사실이니까.
아, 네. 그런데도 중국 측이 왜 이런 부담을 감수했을까요?
큰 그림을 본 거죠. 일단 통치이념이었던 유교가 현실적 이익보다 명분을 중시를 했고 바로 그 명분이 천자를 중심으로 한 정권의 기득권을 정당화시켜줬죠.
네. 음,
그러니까 이런 측면 때문에 실리적인 손실은 기득권 유지를 위해 지불해야 될 비용쯤으로 여기고 명분에 집착한 측면도 없잖아요.
네. 음,
근데 진짜 큰 그림은 그보다 더 큰 걸 보는 거죠.
네. 어떤,
실리를 노골적으로 받으시는 현대 국가에서도 인도적 차원 운운하면서 선진국이 후진국들한테 많은 원조를 주잖아요.
네.
그게 거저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도 어떤 모임에서 조금 잘 나간다 싶은 사람이 그 모임 비용을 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소한 거라도 누군가의 덕을 보게 되면 그 사람 위상이 올라가잖아요.
음, 네.
하물며 막대한 이익을 얻게 되면 적극적으로 지지를 하면서 숭배까지 하게 되잖아요.
음,
그만큼 베푸는 효과를 내서 기득권 유지도 쉬워지죠.
음, 그런 측면이 있었겠네요.
그렇죠. 아니 모임에서 잘 나가는 애들이 괜히 밥사겠습니까? 알고 보면 전구 때 중원제국이 현대 강대국보다 상생을 추구한 측면이 있었다고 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지금도 잘 사는 강대국이 약소국에게 막대한 비용을 원조라고 내주는 것도 순전히 실리만 따지면 손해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지만 알고 보면 여기도 큰 그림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음,
원조를 받은 나라가 국제사회에서 원조 준 나라를 비난하겠어요?
못하죠. 네.
그 정도가 아니라 조금 더 나가면 원조 준 나라의 세계 정책을 지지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음,
우리가 미국한테 원조 받을 때 미국의 정책에 대해서 군소리 하던가요?
아,
유엔에 가면 무조건 미국 쪽에 편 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몇 푼 써서 안보나 국가의 브랜드 가치 같은 데에서 그 이상의 이익을 얻는 셈이죠.
음,
따지고 보면 돈 써서 지지세력 확보하는 외교 행태고 그만큼 주변 세력과 갈등을 줄일 수가 있어요.
네.
그렇지 않고 일일이 힘으로 누르려다가 전쟁이라도 나보세요. 거기 들어가는 비용은 인심 쓰는 비용하고 비교가 안 되거든요.
손해보는 조공 받는 것보다 힘으로 누르려다 피해보는 경우도 있었다는 건가요?
뭐 실제로 눈밖에 좀 났다고 정벌 나갔다가 중원제국이 무너져 버리는 일도 흔했잖아요.
네. 음,
대표적인 경우가 수나라가 고구려 건방지다고 정벌 갔다가 자기가 망해버렸잖아요.
네.
중원제국이 북방민족이나 동이족 같은 주변 세력 건드려가지고 재미 본 경우보다 낭패 본 경우가 더 많아요.
아,
처음 그 한나라 시작부터 한제국이 시작해가지고 환고조가 흉노 정벌 나갔다가 죽을 뻔했거든요.
네. 음, 네.
그 다음부터는 그게 교훈이 돼요. 정벌 함부로 나갔다가 뭐 중원 통일했다고 바람에 뭐 가슴에 바람 들어가지고 정벌 한번 나갔다가는 이런 꼴 당한다는 게 교훈이 돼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주변 민족들한테 손해보는 조공밥이면서 달래는 외교로 이게 주류를 이룬 거죠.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주변 제국, 주변 강대국들과 경제 문화적으로 도움을 줘가지고 그쪽 사회도 비슷한 체제로 정비하게 해주면 주변 국가에서도 어차피 잘 나가는 체제 도입해야 되니까 그런 중국의 조치가 내준 반가운 측면도 있었고, 중국 주변 국가의 통치자는 또 요 체제를 그대로 도입해가지고 자기가 중국 황제를 받들어야 되는 원리 그대로 자기 신하들한테 충성을 요구할 수도 있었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한 예를 들면 고구려 광개토왕도 주변 정벌할 때 주로 내세웠던 명분이 조공 안 바쳤다는 거예요. 어쨌든 중원제국은 이렇게 해가지고 충돌을 줄이는 수법으로 상생을 만드는 측면도 있어요.
네.
이렇기 때문에 요즘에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 우려하는 시각도 사실 같은 맥락이거든요. 힘 좀 있다고 그 힘으로 주변 세력 누르려고 하는 정책을 지금 현 트럼프 정부에서 쓰잖아요.
네네.
그럼 재미 볼 것 같으냐는 거죠.
음,
비슷한 일을 뭐 조지 부시라는 대통령, 요 아버지 아들 부자가 대통령 와서 많이 써먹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이라크도 때리고 아프가니스탄도 때리고 해서 막 정복하고, 아니 뭐 소련이 몇십 년 동안 해도 통치를 못하던 이라크를 며칠 만에 미국이 정복했다고 처음엔 큰 소리 쳤죠.
음, 음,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고요.
네. 음,
그 이후에 미국이 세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오히려 확 줄어버려요.
음,
맞고 나서 가만히 있습니까? 그러면 맞은 당사자들의 문제가 아니에요. 주변에 우방국들이라고 했던 나라들도 저것들 하는 짓 보니까 언제 우리한테도 목줄 조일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슬슬 피해요.
음,
피할 뿐만 아니라 저것 빼놓고 우리들끼리라도 무슨 대책 세워보자 이렇게 해서 그 세력 커지면 이게 힘으로 눌러가지고 얻는 것보다 잃는 거 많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미국보다 훨씬 그런 역사적 전통이 긴 중국은 더 그 문제를 기피하는 거죠.
네.
그런데 반대로 그렇게 인심 쓰다가 중국이 곤란해진 경우는 없었나요?
혼란을 겪기는 겪었죠. 그래서 중국 측에서는 부담을 느낄 때마다 이 조공 숫자를 줄이도록 압력을 가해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국들, 특히 고려나 조선 때 우리 조상들은 <laughs> 예를 지켜야 한다는 핑계를 내서 꾸역꾸역 밀고 들어가거든요.
네, 네,
이 때문에 별 희한한 천국이 벌어지기도 한 모양이더라고요.
음,
근데 이걸 모르는 조선시대 전공하는 분이 물어본 적이 있어요. 자기가 사료를 보다 보니까 조선 쪽에서 아마 후궁을 하나 들인 모양이에요.
네,
근데 뭐 조선에서 후궁 들인 거 중국에서 뭐 그렇게 궁금하겠어요. 이거 보고해야 된다고 사절단을 보낸 거예요. 근데 사절단이 가는 사이에 그 후궁인가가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네,
그럼 뭐 사람이 죽었으니까 이제 보고하고 자시고도 없잖아요.
네,
근데 사신단한테 밀명이 갔다는 거예요. 너 죽었다는 거 몰랐다 그러고 <laughs> 넘어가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조공책봉을 갈취당하는 사례라고 생각을 하면 이해가 안 가잖아요.
네, 네, 그렇네요.
아니 안 가면 안 가도 되는데 왜 이쪽에서 그 사실을 비밀로 하면서 넘어가야 됐을까?
음, 음,
사실을 알고 보면 이런 거예요.
음,
없는 게 많으니까 저쪽에서 오히려 오지 말라는 거예요. 1년에 한 번만 왔으면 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면은 아니 정월초월에 한 번만 오라는데 황제 생일날은 뭐 천하를 다스리는 천제 생일인데 안 간다고 할 수 없다고 이 핑계로 가고, 황후 생일날은 부부일심동체라고 하고, 황태자 생일날은 뭐 자기 대권주자니까 가고, 우스갯소리로 황제가 키우던 강아지가 죽어도 조문 간다고 가는 사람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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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